자, 고일 어법 십삼 가보실게요. 자, 일 번에 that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어요. 자, 이제 우리 that, that은 전문가이지 않을까요? 이 정도 되면. 자, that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뒤에가 완벽해도 되고, 완벽한 문장이 와도 되고, 뒤에 한 자리 비는 관계대명사의 역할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that은 되게 여러 개 된다고 말씀드렸죠? 가볼까요? They are not toy. 주어, 동사, 보어 해서 뒷문장이 완벽하네요. 그럼 이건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이 번 가봅니다. allow라는 동사로 시작했어요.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죠. 그게 뭐예요? 명령문이죠. 자, 한번 가볼까요? 문 열어. Open the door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명령문은 동사로 시작을 해요. 얘는 주어가 없는 게 아니라 주어가 생략돼 있는 거죠. 제가 방금 말한 open the door의 주어는 누구죠? you잖아요. 너, 내 말을 듣고 있는 너 문 열어 이 말이죠. 그래서 you라는 아이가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라. 원래 써야 되는데 you open the door라고 해야 되는데 그거 귀찮으니까 you라는 아이를 생략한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주어가. 자, 동사로 시작하는 아이 명령문 맞네요. 그 다음에 이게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이 문장에 동사가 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죠. 영어 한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 그쵸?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 자, 그걸 어떻게 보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laughs> 잘 보세요. 자, 이게 시작이 대문자 A로 시작했고 마침표까지. 자, 제가 지워갈 겁니다, 여러분. Before showing them 이거 필요 없죠. 지금 내가 주어 동사를 만나는데 before 문장은 필요가 없죠. 자, 또 for themselves에서 전치사구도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of handling and playing the instrument 얘도 of에 걸리는 전치사 그 구에 걸리는 아이들이니까 얘도 싹 지웠어요. 그 다음에 to explore ways 해서 어 그 얘네도 to 부정사에 걸리는 아이들이니까 얘도 필요 없는 아이. 그죠? 제가 찾으려는 게 뭐예요? 주어와 동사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필요 없는 아이니까 제가 싹 지웠어요. 왜 지우냐? 지워야 뼈가 보이죠. 그죠? 필요 없는 아이를 덜어내야 핵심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걸 지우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뭐만 남아요? Allow children time 해서 동사만 남죠. 그럼 이건 맞는 거죠. 이 문장에 allow라는 동사 하나밖에 없구나. 그럼 이건 맞는 거.
자, 어, 삼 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건 여러 번 나오네요. 그죠? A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동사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누굴 찾아라? 그쵸? 이제 주어를 찾아라. 이제 아시죠? 음, 주어 찾아갑니다. Finding different ways. 자, 이것도 지워요. To produce sound 이거 지워요. 주어 찾는데 뭐뭐 하기 위해, 위한, 위한 방법 할 때 이건 수식이니까 필요 없고 finding different ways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다른 방법을 찾는 것으로 해석이 되죠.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건 동명사 뭐뭐 하는 것. 동명사는 단수 주어죠. 그죠? 그러니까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 되겠다. 그죠? 자, 넘어갈게요. 자, 사 번에 to find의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문장 구조를 파악해 봅니다. 음, 주변을 보니까 correcting, correct playing, 올바른 놀이는 해서 이게 주어입니다. 그죠? 올바른 놀이. 자, 이런 거를 여러분, 이 단어를 모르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어를 찾을 수가 없어요. 단어 공부가 영어 할 때 제일 하기 싫어요. 인정. 양심 고백? 인정. 단어 공부가 제일 하기 싫어요. 근데 우리 노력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 싫은 걸 하는 게 노력이잖아요. 싫은 거를 많이 하는 게 노력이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피할 수 없으면 해야죠. 뭐 어떡해. 정면 돌파. 어, 해야지. 자, correct playing이란 주어가 있고 comes가 동사가 있어요. 그죠? 오다. 이 playing이 온다. 어떤 desire, 어, 어떤 희망으로부터 온다. 하고 문장이 끝났죠. 앞문장만으로 주어 동사에서 완벽한 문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to는 찾기 위해서도 될 거고 찾는 희망도 될 겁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문장이 끝나고 뒤에 to부정사가 왔다 하니까 이거는 뭐 음, 쓸 수 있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 사 번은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갑니다. 자, increasingly 하면 increasing 하면은 증가, 증가하는에 ly가 붙었어요. 그러면 증가하는이라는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부사가 됩니다. 음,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부사가 돼요. 자, 막간을 이용해 한 번 더 가볼까요? 형용사는 역할이 뭔가요? 명사를 꾸미죠. 부사는 역할이 뭔가요? 명사 빼고 다 꾸며요. 쉽죠? 형, 부, 뭐 문장, 뭐 다, 아무튼 다 동사 이런 거 다 꾸며요. 그러면 이 increasingly가 그러니까 이게 점점 더란 뜻이거든요. 점점 더 꽤나 relevant라는 뜻을 아셔야겠죠. relevant는 관계 있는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점점 더 크게 관계가 있는 해서 관계 있는을 꾸며주죠. 관- 관계 있는을 강조하죠. 점점 더 크게 관계 있는 해서 이거는 부사 자리가 맞는 거죠. 왜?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근데 만약에 become만 봤으면 become 자체가 뭐뭐가 되다란 뜻입니다. 그러면 얘는 바로 뒤에 형용사가 와요. become famous, 유명해지다 뭐 이렇게. 음. 근데 become만 봤을 때는 increasing을 써야 되죠. 어, 증가하는 해서 명, 형용사만 써야 되는데 그, 그게 아니라 relevant라는 관련 있는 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려면 부사를 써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음, 넘어갈게요. 자, 일 번. 자, 이것도 정말, 네. 자, 두 번 더하면 백 번인가요? 구십 번 더하면 백 번인가요? 자, 엄청 많이 했죠. 그래도 한 번 더 씁니다. 자, which라는 아이는 반드시 뒤에 한 자리가 비어야 됩니다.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런 식으로 뒤에가 비어 있어요. 전치사 더하기 which는 완벽해야 됩니다. 뒤에 문장이 뒤에 있던 전치사를 앞으로 데려온 기- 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앞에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전치사 더하기 which가 where이랑 똑같기 때문에 얘도 완벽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개만 일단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볼까요? You observe, smile 해서 너는 미소를 관찰한다 해서 이거 맞는 거죠. 그죠? 음, 전치사 더하기 which 맞네요. 이 번 one, one이라는 거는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는데 one과 it의 차이. one도 그것이고 it도 그것이에요. 근데 하나의 차이는 뭐냐면 one은 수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빨간 거 할 때 red one이라고 쓸 수 있어요. 하지만 it은 이렇게 red it이라고 쓸 수가 없습니다. one은 red one 해서 수식을 받을 수 있고 it은 그것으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앞에 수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이 one은 단수죠. ones는 복수죠. 자, 누굴 받는지 봐야 되겠죠. 이 one이 뭘 받는지. 자, 가보겠습니다. 자, 어, 가장 명확한 방법 뭐 하는데 아주 천재, 아주 진짜 그 genuine한 진짜 미소를 확인하는 아주 명백한 방법은 뭐로부터? insincere 하면 진지하지 않은이란 뜻이에요. in이 붙으면 not이 되거든요. 아니다란 뜻이에요. 진지하지 않은 것. 오케이. 그러면 smile을 받는 거네요. 그 어, 지- 찐, 찐 웃음이란 뜻이잖아요. 이거는 가짜 웃음이란 뜻이니까 이 smile은 단수죠. 그러니까 one이 맞는 거죠. 삼 번 갑니다. using의 줄이 그어져 있네요. 자, 가봅니다.
음, 지금 using은, 어, using이 지금 take부터 가볼게요. Take the opportunity, 기회를 가져라. 뭐 하는? 이 거울을 보는 기회. 그리고 웃음을 manufacture라는 거는 M A N U가 손이란 뜻이에요. 손. 손. manu 하면 손. 손으로 뭔가를 하는 거. 조작하다, 뭐 만들다, 뭐 이런 거. 생산하다, 손으로 뭔가 하는 거를 manufacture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거죠. 웃음을 만들어내는 기회. 뭐 하면서 어, lower half your face only. 너의 얼굴의 아래쪽만 사용하면서. 자, 제가 방금 해석 어떻게 했어요? 뭐뭐 하면서로 해석했죠. 음. 자, 근데 보세요. smile에서 문장은 끝났습니다. 왜? Take라는 동사가 하나 있고 명령문이죠. Take라는 동사가 하나가 있고 smile에서 앞부분에 뭐뭐 해라 라고 해서 명령문 문장이 끝났어요. 그리고 use를 써야 됩니다. 뭐뭐 사, 뭐뭐를 사용하면서, 뭐뭐를 사용하면서 하면 능동으로 해석이 됐죠. 문장이 끝나고 능동 동사를 쓰고 싶을 땐 using ing를 쓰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자, 사 번 가봅니다. How라는 거 자주 나오네요. 그죠? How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올 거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간접 의문문인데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죠. 자, how happy, 주어, 동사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how가 중요한 게 아니라 how라는 건 뭐뭐 하는 방법이니까 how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happy가 중요합니다. 시험에는 happy를 물어볼 수 있어요. 음. 이 자리가 happy 자리냐 happily 자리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원래 얘 자리를 찾아가 볼게요. 어디죠? Look 뒤에죠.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는 look 뒤에 형용사를 씁니다. 자, 왜 이렇게 가냐면 원래 얘가 있던 자리가 뒤쪽이에요. Face really look happy 이게 맞는데 언제 강조하고 싶을 때 앞으로 보내요. 우리나라 말도 그렇잖아요. 나는 학교에 간다가 맞지만 학교에 나가! 간다고! 학교! 이 말이잖아요. 앞으로 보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얘를 원래 자리로 보내면 되는 거죠. Look 뒤에는 형용사 자리. 그래서 happy가 맞는 거죠. 만약에 시험에 happyly라고 나오면 틀렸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오 번 갑니다. 자, 오 번은 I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죠? 이런 뭘 찾아야 된다? 주어를 찾아야겠죠. 가봅니다. A genuine smile 주어, impact 영향을 줄 거다. Muscle and wrinkle around the eyes. 여기서 문장이 끝났죠.
A genuine smile에서 around the eye 해서 한 문장이 끝났고 and를 세모합니다. less not, 아, 이런 거는 이 우리를 헷갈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사구 문, 부사구 같은 거 싹 지워버리세요. 그리고 스킨, 피부는 뭐와 뭐 사이에, 얘와 얘 사이에 피부는 해서 문장의 주어가 skin이죠. 단수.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 lowered가 맞겠죠. 아시겠죠? 정말 정말 오늘도 애쓰셨습니다.